설국, 북경의 긴 터널을 빠져나오자 눈의 고장이었다. 네, 단 한 줄 던지고 노벨문학상 가져간 인간이 있습니다. 가와바타 야스나리. 우리 같았으면 터널 빠져나오자 지옥철이었다 쓰고 끝났겠죠. 내용은 도쿄에서 온천 즐기러 온 시마무라와 여기서 만난 여인 게이샤 고마코의 이야기입니다. 근데 이 남자 사랑을 하는 건지 다큐멘터리를 찍는 건지 사람을 볼 때마다 관찰자 모드입니다. 마치 유리창에 코 박고 지켜보는 느낌이랄까요? 그래도 매력은 있습니다. 가와바타 특유의 섬세한 묘사, 마치 카메라가 천천히 눈 내리는 마을을 스캔하는 느낌이에요. 읽다 보면 저기 가서 사케 한잔 하고 싶어지죠. 그리고 이 소설의 핵심은 여백의 미학입니다. 다 설명 안 하고 빈칸 남겨둬서 독자가 알아서 상상하게 만듭니다. 요즘 웹소설이 환생했더니 S급 헌터라면 설국은 환생했더니 설명 없음 스타일이죠. 그래서 읽고 나면 머릿속이 애매하게 멍하면서도 은근 오래 남습니다. 백년의 고독. 비가 사 년 십일 개월 이 일 동안 내린다? 네, 그게 바로 백년의 고독입니다. 마콘도라는 마을에서 부엔디아 가문이 세월을 두들겨 맞는 이야기인데 문제는 이름이 죄다 아우렐리아노, 호세 아르카디오 이 조합만 수십 번 반복됩니다. 아니 지금 나온 이놈이 저놈인가? 그놈의 아들인가? 하고 혼미해지는 순간이 옵니다. 실제로 가계도 보고 읽어야 할 수준이에요. 이 작품의 핵심은 마술적 사실주의예요. 갑자기 캐릭터가 얘는 그냥 하늘로 승천했음 하고 등장하는데 독자 입장에서는 네 알겠습니다 하고 받아들여야 돼요. 불면증이 전염병처럼 퍼지고 죽은 사람이 다시 나타나고 전부 초현실적인데 어색하지 않은 게 포인트죠. 사실 이게 그냥 뻥소설이 아니라 라틴 아메리카의 역사와 정치, 문화 전체를 풍자한 거라서 읽다 보면 아 이게 그냥 판타지가 아니네 깨닫게 됩니다. 근데 솔직히 중간중간은 그냥 와 이게 말이 돼? 싶어서 책 덮게 되는 게 팩트입니다. 데미안, 새는 알에서 나오려고 투쟁한다. 알은 세계이다. 이 문장 하나로 전 세계 청춘들의 가슴을 뒤흔든 책이 있습니다. 주인공 싱클레어, 겉으로 보면 그저 착한 모범생입니다. 근데 신비한 친구 데미안을 만나면서 인생이 뒤집힙니다. 데미안은 그냥 사람이라기보다 멘토봇이죠. 모든 걸 꿰뚫어보고 은근 선지자 같은 존재예요. 데미안은 싱클레어에게 세상엔 늘 빛과 어둠, 두 얼굴이 있다고 가르칩니다. 쉽게 말하면 낮엔 다이어트 결심하는 나, 밤엔 치킨 한 마리 순삭하는 나, 아시겠죠? 그리고 여기서 등장하는 전설의 은유, 알과 새가 있습니다. 알은 우리가 갇힌 틀, 새는 그걸 깨고 나오는 우리 자신. 은근 중이병 같지만 또 멋있잖아요. 내 길은 내가 간다 라는 메시지. 그래서 십 대, 이십 대가 보면 와 이거 내 얘기네 하고 소름 돋는 괜히 중이병 바이블이 아닙니다. 픽션들, 일단 이거 소설집이에요. 짧은 이야기들이 모여있는데 수학자가 소설을 쓴 것 같은 느낌이에요. 뭔 소린지 잘 모르겠다는 거죠. 대표작 바벨의 도서관은 우주가 통째로 도서관인데 가능한 모든 책이 다 존재한다는 설정이에요. 내가 쓴 연애편지 초안, 크크크만 적힌 낙서집, 와 대박하다가도 곧바로 근데 그래서 어쩌라고 싶은 순간이 옵니다. 또 원형의 폐허는 한 남자가 꿈속에서 다른 인간을 창조하는데 나중에 보니 반전이 와씨 하는 수준이죠. 그런데도 책을 덮고 나면 근데 내가 뭘 느껴야 하는 거지? 이런 멍한 상태가 됩니다. 픽션들의 특징은 이거예요. 난해하다. 그리고 읽고 나서도 정답이 없다. 누군가는 존재와 무의 경계를 탐구한 철학적 명작이라고 하고 다른 누군가는 솔직히 뭔 소린지 모르겠음 이라고 말합니다.